대동 운반로봇, 누구나 쉽게 움직일 수 있나요? 더 쉬운 주행으로 답합니다. 시동 시엔 백색 등이 점등됩니다. 한 손가락만으로도 주행 조작이 모두 가능합니다. 전진 시 와이어를 길게 이동 방향으로 끌어주세요. 후진 시 와이어가 짧아지게 이동 방향으로 밀어주세요. 좁은 공간에서도 제자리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. 농장 매핑을 통해 목적지 설정, 최적의 경로 생성, 직전 위치로 이동 등 에이아이가 알아서 똑똑하게 주행합니다. 추종주행은 알아서 작업자를 따라다녀 두 손이 자유롭고 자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. 장애물 인식, 비상정지로 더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대동 운반 로봇을 가까운 대리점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.